최근에 우리 교회 박물관에 많은 분들이 방문하고 있는데, 어저께는 서울의 등촌 장로교회인데 굉장히 큰 교회입니다. 고신 측에 진작부터 담임 목사님이 꼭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다라고 해서 어제는 제가 시간을 비워두고 기다려서 일일이 역사관을 설명을 해드리는 가운데, 아, 특별히 좀 전에 사진 보여주실래요? 예. 제가 설명하는 가운데 등촌교회 성도들이 제가 어느 역사를 설명할 때 이 교회, 우리 등촌교회, 이 교회를 육십 년 전에 섬기신 집사님이 계십니다. 했더니 누구세요? 했더니 저렇게 일어나신 거예요. 저 집사님께서 우리 교회를, 우리 교회를 육십 년 전에 섬기신 집사님이십니다. 이창희 집사님이시죠. 천구백육십 년대라고 하면 어, 뭐 상당히 아득한 그런 시간인데 이태선 목사님 목회하시던 바로 그때입니다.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신가요? 아마 우리 교회 어르신들 가운데 몇 분은 아마 기억하실 수도 있겠다 싶어서 대화를 나누었는데, 우리 교회를 역사하고 역사에 대해서 제가 설명하고 듣는 가운데 이창희 집사님이 눈시울이 젖어들고 그 모습을 보면서 저도 가슴이 뭉클하고 눈물이 나고, 거기 온 등촌교회 성도들도 정말 가슴이 먹먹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니, 과거의 역사 이 유물을 보는데 왜 우리가 가슴이 먹먹하고 이렇게 눈에서 눈물이 나는 것일까요? 참으로 어렵고 힘들었던 시절 신앙생활했던 젊은 청년의 이창희 집사님은 벌써 이제 반백, 백발의 노인이 되시고 과거 그 시절을 생각하는데, 그런데 그분의 기억 속에 잊혀지지 않는 한 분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분은 저도 알고 있습니다. 고일현 장로님이 그때 자신의 신앙생활을 참 도와주고 따뜻하게 인도하였던 분. 그분이 누구시냐? 여러분, 우리 역사관의 가장 보물 중에 보물이 바로 천구백오십 년도에 작성한 재무자료입니다. 이 재무자료를 작성했던 당, 당시에 당회 서기였던 분이 바로 고일현 당시의 권사님, 이후에 장로님이 되셨습니다. 이분과의 추억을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자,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오늘 우리가 초입에 옆에 계신 분들에게 함께 예배 드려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얘기했는데, 누군가 나와 함께, 우리 주님이 동행하시지만 내 옆에서 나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누군가 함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 옆에 계신 분들 한번 다시 한번 한번 볼까요? 옆에 누가 계신지 한 번 더 인사할게요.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인사하고 사랑합니다. 옆에 계신 분이 부부가 될 수도 있어요. 교회 와서까지 우리 부부가 이렇게 인사하네, 목사님이 인사시키네. 자꾸 하면 좋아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이 말은요, 해도 해도 지나침이 없는 그런 언어예요. 영적인 언어예요. 믿음의 언어예요. 이 언어를 하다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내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우리의 삶에, 우리의 신앙생활에 중요한 그런 일들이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함께 더불어 신앙생활하는 것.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도행전에 보면 공생애 사역을 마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 제자들은 멍하니 주님을 바라봅니다. 이제 주님이 없이 우리가 어떻게 지내지? 그런데요, 성령께서 임하셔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육신의 예수님이 안 계신 동안에 훌륭하게 사역을 감당할 뿐만이 아니라 사도 요한을 제외하고 전부가 순교하게 됩니다. 순교. 예수님의 길, 뒤를 따라가는 제자가 되는 거예요. 결국 제자의 길의 마지막은 순교예요. 순교를 다른 말로 지금 현대어로 해석하면 그것은 끝까지 주님과 함께 가는 거예요. 고난도 함께, 어떤 희생도 다 치르면서 그 길을 가겠다라고 하는 것이 제자의 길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제자들이요, 사실은 예수님과 함께 공생애 사역을 함께하는 동안에는 그렇지 못했어요. 서로 다투기도 하고 논쟁하기도 했습니다. 왜? 다르니까. 열두 명의 제자들이 다르니까. 오늘 말씀은 그런 정황을 이야기합니다. 뭔가 저들이 길에서 다퉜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물으십니다. 너희가 무엇 때문에 쟁론하느냐, 다투었느냐 했는데 왜 그러느냐 물어봤는데 아무 대답이 없어요. 그때 성경은 오늘 삼십사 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습니다. 쟁론하였습니다. 누가 크냐 하고 서로 싸웠다는 거예요. 여러분, 싸워서 누가 더 크냐 적으냐, 이거 싸워봐야 도토리 키재기 아닙니까, 여러분?
제가 저번에 신체 검사했는데 제가 과거에는 백칠십이 넘는 사람이었습니다. 저희 나이 또래에는요, 백칠십이 넘으면요 중간 이상은 가는 건데요. 저번에 제가 신체 검사를 하는데 굉장히 절망했습니다. 키가 백육십구 점 구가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간호사를 이렇게 좀 봤어요. 좀 봐달라고. 영 점 일 센티미터를 좀 올려서 백칠십으로 적어주면 좋은데 안 된대요. <laughs> 여러분, 누가 크냐 적냐 하는 것에 대한 그런 다툼이 있을 수 있는데 여기서는 키가 크고 적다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해석하면 누가 예수님에게 더 인정받는 거냐, 누가 사람들이 볼 때 제자들로서 누가 더 소중하게 생각을 하는 존재냐 하면서 서로 서로 자랑하고 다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이런 데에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라고 따라 나선 저들이 자신들이 어떤 존재이냐, 자신들의 존재감을 드러내면서 자신들이 우월하다는 것을 내세우면서 누가 크냐에 대한 논쟁을 하는 모습을 보고 주님은 속으로 생각했을 거예요. 아직 멀었구나. 너무너무 멀었구나. 주님은 때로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그런 마음의 허탈감이 있으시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같이 밥을 먹고 유숙하면서 길을 다니고 그 이스라엘 땅을 여기저기 다니면서 제자들을 가르치는데도 여전히 제자들의 사고는 여기에 갇혀 있어요. 누가 예수님께 인정받느냐, 누가 첫째냐, 이런 것들에. 자, 그런 제자들에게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삼십오 절에 주님의 명확한 의도 뜻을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아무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저들의 다툼은 누가 첫째냐 이것에 관심을 했던 것 같습니다. 누가 둘째냐, 누가 셋째냐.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제자들에게 주님은 섬기는 자가 첫째다. 섬기는 자가 첫째다. 여러분, 우리 곁에 계신 분들에게 섬기는 자가 첫째입니다. 섬기는 자. 이거는요, 제 말이 아니라 이건 무조건이에요. 우리 그런 유행가 가사에 무조건 무조건인가 뭐 무슨 노래가 있잖아요. 그 유행가 가사는 어떤 것에 확신을 가지고 무조건이다 얘기하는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말씀을 통해서 확실하게 말씀드려요. 정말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주님이 첫째로 생각하는 사람은 섬기는 사람이다.
볼 것도 없다는 거예요. 잘난 척 해봐야 소용없다는 거예요. 많이 배웠다, 돈을 많이 가졌다, 물질이 부유하다, 사람들 인정받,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은 주님이 볼 때 주님의 기준으로는 학력이고 지식이고 재산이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은 누가 낮은 곳으로 내려가서 다른 이를 섬길 수 있느냐. 이것이 주님의 제자의 정체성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하나님을 믿는 주님의 제자들의 정체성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런 조크가 있습니다. 어떤 병아리, 아기 병아리가 엄마 닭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병아리가 이 엄마 닭에게 묻는 거예요. 어, 아빠군요, 아빠. 아빠 닭에게. 아빠, 우린 왜 이렇게 머리에 벼슬이 있어? 여러분, 닭 머리에 벼슬이 있죠? 그랬더니 아빠가 이렇게 얘기했다. 아빠 닭이 어 그거는 적들에게 우리의 위엄을 나타내기 위해서 있는 거란다. 그랬더니 이 아기 병아리가 또 질문합니다. 우리 주둥이가 왜 이렇게 뾰족해? 그랬더니 그 아빠 됐던 닭이 어 그거는 적들이 쳐들어올 때 무자비하게 쪼아대려고 이렇게 날카로운 거란다, 이렇게 대답했다고. 아 그랬더니 이 아기 병아리가 궁금증이 많아요. 그럼 우리, 우리는 왜 이렇게 목소리가 커? 꼿꼿하약하잖아요, 닭들이. 그랬더니 그 아빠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아, 그건 싸우기도 전에 적들의 기선을 제압하기 위해서 목소리가 큰 거야. 이때 이 아기 병아리가 한참을 생각하더니 이렇게 아빠 닭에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힘을 가진 우리가 왜 닭장에 있는 거야? 왜 닭장 안에 있는 거야? 싸울 준비가 되고 무기가 있는데 왜 우리 아빠, 우리는 닭장에서 이렇게 가둬져 있는 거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 우리가 모양은 갖춘 것 같은데 정작 세상에서 그 하나님의 정체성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지 못한 오늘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주님께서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실까요? 근데 오늘 성경에서 그 정체성, 그 아이덴티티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섬김에 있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섬김에 있다. 아무리 세상에서 비천한 사람이라도 섬기는 자가 우선이다. 주님은 그들을 귀하게 여기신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주님의 도전적인 말씀에 자유로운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저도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그렇지 못했던 저의 삶을 많이 반성하고 회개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나서 그리고 또 한 가지 하신 일이 있습니다. 어린아이 하나를 오라 하시고 그 아이를 세우시고 그 아이를 안으십니다. 터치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삼십칠 절 말씀에 누구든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가 섬기는 자가 으뜸인데, 여기서 섬김이라는 것은 대상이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대상이 있잖아요. 어린아이를, 아이 하나를 세우면서 그 아이를 안았어요. 여러분, 아이를요, 이렇게 아이 통해서 섬김을 설명할 때도 주님은 이 아이를 수단으로 사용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아이를 안으셨어요. 주님의 체온이 느껴진 그 아이가 얼마나 감동했을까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당시 어린아이 하나는요, 여성들과 아이들은 사람 취급도 안 했어요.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뭐 약장사가 과거에 제가 어렸을 때도요, 약을 팔러 동네에 와서 가서 이제 사람들이 모여 있어서 저도 가봤거든요. 어릴 때. 그랬더니 약장사가 하는 말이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라. 아, 애들이 왜 가야 돼요, 여러분? <laughs> 애들이 왜 가야 돼요? 애들도 들어야지. 들을 권리가 있잖아요, 여러분. 그 시대 이스라엘은 더 그랬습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그 어린아이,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무시하고 그렇게 인권을 짓밟았던 어린아이를 오라고 안으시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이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너희들이 무시하는 사람들을 잘 섬기고 존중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섬김의 출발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섬김의 출발. 다른 말로 하면 역지사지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섬김의 출발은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는 거예요. 입장을 바꿔놓고. 내가 저 입장이 되어보면 어떨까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 거예요. 우리 주차장에 주차 봉사하는 것을 시작했어요. 아, 누군가 하겠지. 그리 그런 대로 돌아가겠지가 아니, 아니라, 아, 내가 주차 봉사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그리고 차를 타고 오시는 분들을 내가 안내를 받아서 주차하는 사람이 아니라 주차하시는 봉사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모든 일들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 떼약 펼쳐서 야, 고생이 많겠다. 그리고 긍휼한 마음을 갖는 거예요. 나도 한번 해봐야지. 나도 그렇게 도와야지. 얼마나 저렇게 고생이 많을까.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린아이 하나를 세웠어요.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도전하신 거예요. 어린아이라고 무시하지 마라. 세상이 무시하는 그를 나는 존중하고 있다는 거예요.
주님이 인정하는데 누가 인정을 못하겠습니까, 여러분? 제자들이여, 적어도 너희는 그런 관점에서 어린아이를 바라보면 안 된다. 오히려 그 아이를 소외되고 무시하는 사람을 섬기는 그런 사람들을 나는 높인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런 주님의 정신을 계승하여 그는 빌립보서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삼 절, 아무 일에든지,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거예요. 훨씬 낫다는, 나보다 낫다. 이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겸손해지는 거예요. 내가 낫다, 내가 우월하다. 가정에서도 그래요. 부부 사이에도 그렇고요. 친구 사이에도 그렇고요. 직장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낫다라는 것에서부터 싸움이 생기는 거예요. 내 주장이 옳다라는 것에서부터 다툼이 일어나는 거예요. 항상 내 마음에서 내 주장이 일어나도 한번 곱씹어 보는 거예요. 오히려 상대방이 나보다 더 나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검토해 보는 거예요. 섬김의 둘째 출발은 우리 육신으로 섬길 수 있습니다. 몸으로 섬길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몸으로 섬길 수 있는 일들이 있어요. 주방에서 식사를 대접하고, 주차 안내를 하고, 성대로 찬양대로 봉사하고, 교사로, 과거 교사들은 아이들이 나오지 않았을 때 그 아이가 왜 안 나오는지 집 앞까지 가서 아이를 데려오는 우리의 몸으로 수고하는 여러 봉사들이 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우리 수원종로교회가 사랑의 손길을 통해서 몸으로 봉사했어요. 무릎으로 봉사하고 다니면서 반찬을 나누고 토요일마다 어려운 걸식인들에게 식사를 제공했습니다. 몸으로 헌신했습니다. 몸으로 섬길 수 있어요. 셋째로 우리는 말씀으로 섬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말씀으로 섬깁시다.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의 몸으로 섬길 수 있, 우리 말씀으로. 제가 설교하는 것은 말씀으로 섬기는 거예요. 제자훈련의 목적은요, 우리나라의 제자훈련을 도입했던 옥한흠 목사님, 지금 천국에 계시지만 저는 그분의 제자훈련이 너무너무 귀한 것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평신도를 세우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것이 제자훈련의 목적이에요. 목회자만 우리 성도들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인 제사장, 평신도들이 뒷짐지는 것이 아니라 평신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그들을 양육시켜 놓고 이제 그들이 양육하는 것, 다른 성도를. 제가 전에 온누리교회를 제가 부목사 시절에 그때 교회에서 안식월을 배려해 주셔서 쉬는 가운데 온누리교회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교회가 웅장하고 예배를 엄청 뜨겁게 드리고 정말 셀 수도 없는 많은 사람들이 예배 드리는데 저는 그것이 부럽지 않았습니다. 대형 교회가 부럽지 않아요. 큰 교회가 부러운 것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일 층에 식당을 들어갔을 때 정말 부러운 마음이 들었어요. 이거구나. 식당에요, 사람들이 어떻게 앉아있냐면 일 대일로 앉아있어요. 일 대일, 일 대일에서 거의 백수십 쌍이 일 대일로 앉아서 하나님 말씀 서로 나누고 있더라고요. 이 교회 힘이 여기 있구나. 말씀을 나누는 거예요. 갈급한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에 대한 갈급한 마음이 있고 그 말씀을 나누고 싶어하는 그런 성도들이 있어요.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는 섬겨야겠다라고 하면서 말씀을 나누고 삶을 나누는 진지한 표정을 보았습니다. 참 부럽더라고요. 부럽기만 하면 뭐예요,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도 사실은 말씀으로 제자들을 섬기셨는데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누군가를 섬길 수 있어야 됩니다. 말씀을 듣고 배우고 익히는 데만 만족하지 않고 그 말씀이, 내 안에 있는 말씀이 누군가 그 말씀을 모르는 영혼들에게 전해져야 된다는 것이죠. 넷째로 우리는 물질로 섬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선교지에 아프리카나 이런 데 가서만 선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물질로 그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또 어려운 이들에게 우리는 구제하면서 물질로 그들을 섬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돈이 많다고 물질이 많다고 다 섬기는 것은 아니더라고요. 제가 교회 사역을 하다 보니까 물질이 많은 분들은 그만큼 많이 물질로 섬기는 것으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정말로 가난하고 어려워도 하나님이 은혜 주시니까 자기 쓸 것도 부족한데 그 물질을 나누더라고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것은 물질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우리 안에 성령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시느냐에 달려있더라고요. 저는 하나님께서 물질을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가 물질로도 누군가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섬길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꽉 쥐고 있는 것을 펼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누군가를 섬길 수 있어야 하지만 그 섬김의 출발은 먼저 나를 세워야 됩니다. 나를. 나의 자존감이 무너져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자존감이 무너져서는 다른 사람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탈무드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당나귀가 빈 우물에 빠졌습니다. 물이 나오지 않은 우물에 빠졌습니다. 근데 이 당나귀 주인이 이 당나귀 소리를 듣고 그 당나귀를 구하려고 하다가 생각을 바꿨어요. 이 당나귀는 나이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 우물도 이 주인이 쓰던 우물인데 물도 잘 나오지 않아서 더 사용하고 싶지 않아서 동네 사람들 불러가지고 잔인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흙으로 삽 떠서 그 우물에다가 퍼서 당나귀를 매장하려고 해요. 우물도 닫아버리려고 해요. 사람들이 이렇게 흙으로 삽을 삽으로 흙을 이렇게 떠가지고 그 우물에다가 쏟아붓는데, 여러분 위에서부터 당나귀 입장에서는 흙이 떨어지잖아요. 이제 다 흙이 채워졌나 이렇게 보는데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그동안 삽으로 떠서 그 우물에 버렸던 그 흙을 밟고 당나귀가 껑충해서 밖으로 뛰어나온 거예요. 탈무드의 이야기. 자, 이 이야기에는 아주 중요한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다른 이들이 우리를 짓밟거나 우리가 굉장히 무너지는 그 순간에도 나를 세워야 된다. 나를 세울 수 있다는 거예요. 조롱과 모욕 이런 것들 가운데서도 오히려 쓰러지지 않고 나를 세워야 그 다음 단계 우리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섬김은요, 내가 주님의 자녀로서 나의 자존감이 살아나고 난부터 이 섬김은 가능한데, 여러분, 이 섬김의 롤 모델이 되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침뱉음을 당하시고 모욕을 당하시고 욕을 받으시고 그 모든 수난을 다 당하셨는데, 이 수난과 고통의 가장 처절한 자리에서 주님은 가장 위대한 섬김을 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오늘 우리를 구원하시는 섬김을 하셨어요. 이것을 우리가 해석하면 오늘 우리가 비천한 자리에 있을 때 오히려 우리는 섬길 수 있다는 거예요. 낮은 자리에 있을 때, 내 삶이 무너졌을 때 오히려 하나님은 그때를 기회, 기회로 하여 내가 영적으로 일어나 누군가를 섬길 수 있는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십자가의 섬김의 역설입니다. 조건이 되고 환경이 되어서 우리가 다른 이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열악한 환경, 고난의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처했을 때 오히려 그것은 누군가를 섬길 수 있는 영적인 기회가 된다는 거예요.
테레사 수녀가 어느 날 어린 아이의 상처를 지극정성으로 보살피고 있었을 때 인근에 살던 주민이 물었다고 합니다. 수녀님, 당신은 당신보다 더 잘 살거나 화려하게 살고 지위가 좋은 사람들 부럽지 않아요? 이렇게 어린아이들, 소외된 사람들만 돌보면서 사는 것이 힘들지, 힘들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들이 부럽지 않습니까? 그때 이 테레사 수녀가 남긴 아주 유명한 대답이 있잖아요. 허리를 굽히고 섬기는 사람에게는 위를 쳐다볼 시간도 없습니다. 허리 굽히고 섬기는 사람에게는 다른 사람 쳐다볼 시간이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섬김의 은혜를 주시고 성령의 은혜를 주시면 다른 사람 비교할 시간조차 없다. 비교할 필요도 없다. 나는 거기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거기에서 내 정체성을 잘 찾게 되고 내 안에 기쁨과 감사가 충만하기 때문에 다른 이들을 바라볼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섬기는 사람과 섬김을 받는 사람 상호간에 생기는 놀라운 영적인 시너지, 그 기쁨과 충만함 가운데 다른 것들을 바라볼 필요도 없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섬김이 여러분 안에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최근에 우리 교회 어느 성도님의 아는 지인분, 암으로 고통당하는 어떤 한 성도님의 가정에 방문을 하게 되어요. 대화하고 그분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분이 정말 밝은 웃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게 되었어요. 제가 그분과 이렇게 편하게 대화하게 되었을 때 제가 질문했어요. 성도님이 일생 가운데 지금은 혼자 계시고 외로워, 가장 행복했던 시절이 언제입니까? 여쭤봤더니 자신이 부모에게 정말 십억, 이십억의 재산을 받았던 때도 있었고, 정말 풍요롭고 가족들이 정말 풍성했을 때도 있었고, 자기가 가장 행복했던 것은 배를 탔었나 봐요. 배, 오랜 원양어선 같은 배를 타고 항구에 들어왔을 때, 그때 그 항구의 선원들의 피곤함을 달래주기 위해서 그때 목사님과 성도님들이 와서 찬송해주고 기도해 주었는데 그때 너무너무 행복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행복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성도님이 그 이야기를 하면서 웃는 모습을 봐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행복이 다른 데 있지 아니하고, 세상이 바라는 첫째에 있지 아니하고, 높은 곳에 있지 않고 누군가를 섬기는 데, 오늘 여러분의 행복감이 마음속에 물밀듯이 찾아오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안에 충만하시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